유튜브 친구들 안녕. 안녕하세요, 태야. 자, 오늘의 먹방 간장새우 and 양념새우, 그리고 파김치, 그리고 김, 그리고 대망의 참기름밥. 예, 예, 자세히 보시면 제가 센스 있게 참기름을 이렇게 또 어, 밥에다가 비벼왔습니다. 맛있겠죠? 이거랑 간장새우랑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. 일단 먹기 전에 자자자 물 좀 들이키고요. 아, 아, 저는 진짜 냉수를 진짜 사랑하는 것 같아요. 냉수 너무 좋아. 오케이. 일단은 간장새우 먹기 전에 여러분들 아시죠? 국물. 자, 김이랑 파김치만 먹어도 사실 한 공기 뚝딱이거든요. 뚝딱이. 어. 갑니다. 음, 음, 파김치 잘 익었다. 음. 자, 이번엔 자, 새우 갑니다. 새우 갑니다, 여러분들. 새우 비주얼 보세요. 빨리 먹어달라고 음, 소리를 치고 있는데, 자, 간다. 음, 음, 내가 먹어본 간장새우보단 조금 더 달달하네요. 음, 아주 그냥 달짝지근하니 맛있네요. 파김치에다가 잠시 집중 좀 할게요. 아, 맛있긴 해.
이번 양념새우. 음, 음, 양념새우 이, 이런 맛이었구나. 딱 참기름 밥에다가 이렇게 간장새우랑 파김치랑 올려가지고 입으로 바로 들어갑니다. 바로 와, 바로 와, 빨리 와. 왜 이렇게 안 올라 그래? 내 화면 안에서 먹을게요. 죄송합니다. 음, 새우가 너무 밖에 나갈라 해가지고. 음. 여러분 죄송한데 한 공기만 돌리고 올게요. 빨리. 밥 리필 갑니다. 너무 많이 돌렸다. 와. 아, 아, 아. 연, 연, 연기 나온 거 보이지? 아. 어. 이번에는 양념에 한번 비벼가지고 먹어볼게요. 아, 뜨거워. 음. 음. 갑시다.
음. 아, 내가 오버액션 하는 게 아니고, 어, 진짜 너무 잘 들어가. 여러분도 간장 이거 먹게 되면은 그 맨밥 쌀밥에다가 <clears throat> 참기름 좀 둘러가지고 같이 먹어봐요. 음. 그냥 새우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. 이거. 음, 은근히 맵다 이거 양념. 은근히 매워. 근데 진짜 냉정하게 말해서 진짜 맛있거든요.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딱 하나 있어요. 진짜 맛있고 양념도 잘 배있고 간이 너무 딱 좋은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새우가 좀 작아. 음. <clears throat> 내가 전에 따로 시켜 먹었던 그 냉동 그 새우는 되게 컸거든 뭔가 엄청. 근데 이거는 그거보다는 조금 작아요. 음. 새우 그 크기가 그거보다는 좀 자, 작은 편인 것 같아. 근데 근데 맛은 난 이게 더 맛있어. 맛만. 음. 그 크기는 그게 더 좋은데 약간 이런 간장 간이나 그런 거는 난 이게 더 맛있네. 음. 은근히 매워요. 이거 한 불닭볶음면 정도? 파김치랑 올려가지고. 어. 내가 웬만하면 밥 두 공기 안 먹잖아요, 여러분들 잘. 그냥 한 공기 그냥 질려가지고. 근데 참기름 밥에 이렇게 또 간장이랑 하니까 너무 잘 들어가네. 이번엔 이게 두 번째 밥이야. 다 먹었어.
음, 한 시에 시작해가지고 이십 분 안에 끝났네. 솔직히 말해서 지금 한 공기 더 먹을 수 있어. 장난 안 하고 진짜로 여러분들. 한 공기 더 먹을 수 있는데 그냥 자제할게요 진짜로. 또 야심한 밤이기도 하고. 어, 진짜 너무 맛있네. 어. <clears throat> 자, 간다. 마지막. 음. 음. 아, 못 먹으면 먹으면 안 되지. 어, 다 먹었어. <laughs> 아, 다 먹었네. 아, 너무 맛있다. 아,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제 커트할게요. <clears throat> 물 한 잔 마시고. 아, it's good. 아, it's good. 여러분들, 자, 간장이랑 양념 새우장 먹방 완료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거 보신 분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대박. 바이바이.